제가 요즘은 동윤이한테 공부하란 말을 잘 안 해요. 자기가 그래도 좀 하려고 해요. 시험 기간이 아니기도 하고. 근데 이번 주 일요일 날 교회를 마치고 집에 왔는데 밤 열 시가 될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탱자탱자 놀더라고요. 근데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저 별로 제가 저 웬만하면 진짜 잔소리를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자기 인생이고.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었다요. 밤 열 시가 다 돼가지고 저한테 오더니 자기가 밤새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거예요. 어 그래, 밤새 공부 좋지. 누가 말려. <laughs> 낭만이 있어 보이고 밤새서 한번 공부하는 그런 추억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좋은 생각이야. 나중에 뭐 다음 주나 해가지고 금요일날 그럼 한번 밤새 공부 해봐 그랬어요. 아니래요. 오늘 해야겠다. 그러면 다음날 학교를 가잖아요. 그래서 야, 너 다음날 학교 가는데 밤새서 공부하고 학교가 가지겠어? 가서 너무 졸리고 힘들 텐데 괜찮겠어? 네, 괜찮대. 자, 일어날 수 있고 자기 체력이 너무 좋고 지금 딱 필이 왔는데 오늘 밤샘 공부에 도전을 해봐야 되는 그런 필이 딱 왔다는 거예요. 그러면 한번 해봐. 대신 동윤이 학교에서 졸지 않기로 엄마는 약속을 해. 이렇게 했더니 알겠대요. 물론 제가 눈으로 보지 않는 이상 잤는지 안 잤는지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? 그러나 뭐, 뭐 나쁜 짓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밤새 공부 한번 해보겠다는 건데 제가 그냥 허락을 했죠. 그리고 저는 알아요. 밤새 공부를 해보면 밤새서 공부하는 게 얼마나 비효율적인지를 알게 된단 말이에요. 동윤이가 지금까지 엄청나게 공부를 열심히 해온 학생도 아니고 한두 시간 집중하는 것도 어려운 애가 무슨 밤새서 앉아있는다고 그게 공부가 될 것 같아요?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야, 너가 이렇게 밤새서 공부해봤자 효율도 안 오르고 계속 집중도 안 될 거도 생각보다 공부도 안 될 거다. 이 얘기를 제가 말로 해봤자 어? 제가 경험해보지 않았는데 자기 생각에는 될 것 같은데 엄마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 기분만 나쁘고 밤새서 공부하러 간다 그래도 백 퍼센트 저는 엎드려 잘 것이다. 이런 게 제 생각이었고 새벽 네 시 반에 귀가를 하시더라고요. 한 두 시간 자고 아침에 일어나는데 학교를 가려고 하니까 애가 거의 비몽사몽이고, 그리고 학교 가는 길에 물어봤더니 공부도 얼마 못했어. 그거 한 두 장? <laughs> 네 시간 동안 한 두 장 하셨더라고. <laughs> 자기 다시는 밤 안 샌대. 어릴 때부터 웬만한 건 왜 자식들이 넘어지지 않기를 엄마들이 많이 바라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가지 말라고도 하고 해보지 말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어 해봐, 아마 다칠 거야. <laughs> 아, 엄마 이거는 효율적이지 않다. <laughs> 공부가 절대 잘 되지 않는다. 그래서 그렇지, 그냥 깨어있을 때 그 리듬에 맞춰서 그냥 공부하는 게 제일 좋지 했더니 알았대요. 다시는 밤새 공부를 하지 않겠다는 다짐으로 종료가 되었습니다. <laughs> 그 밤새 공부 여파로 어제도 엄청 졸려하면서 학교 갔다 가지고 바로 잤잖아요. 아침까지 잤어. 아침에 여덟 시에도 못 깨던데? 완전 피곤했나 봐요.